해보세요. 몇 번만 해보세요. 지금 일단 요 동작도 원래 몰랐죠?
네.
아예 오늘 처음 하시니까. 오케이. 한 번 더.
도움 닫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자, 한 번만 믿어보세요. 일단은 한 손 짚고 차는 것까지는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방향이 좀 안 맞죠?
네. 네.
방향이 일로 오죠.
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뭐 중심이 어찌다 그래서.
이쪽에서 한번 보세요. 우리가 방향을 선정할 때는, 자, 발등차기를 차요.
네.
발등차기를 찰 때 이렇게 해서 맨날 이거 잠깐 누우면서 다리를 우측으로 돌려라 하죠.
네.
자, 이렇게 하면 어디로 가요, 공이? 네?
정면 그런 거 아니에요?
어디로 손가락?
아니, 가면, 아, 저쪽으로.
그렇죠. 왜 저쪽으로 가요? 일로 와야 일로 오지.
아, 그치.
응, 일로 와야 일로 오는 거예요.
네.
자, 그러면은 손 짚을 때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렇게 되면 어디로 갈까요? 요걸 알아야 돼.
저쪽으로?
어디로 갈까요?
짚는 각도에서 손 뒤, 거기 짚는 다음에,
이렇게 차면은
왜 이쪽으로 갈 것 같은데?
45도. 저쪽.
절로 가요.
아, 그래요?
그래서 회원님 방금 차실 때 공이 다 절로 갔죠.
네.
이거 내리니까 다리는 어떻게 이렇게 올라와요.
왜? 아, 뒤집어서. 아,
아, 이렇게 올라오기 때문에 절로 가요.
아,
그죠? 느낌은 이렇게 하면은,
절로 갈 것 같은데?
네. 엎어지니까.
아니 그냥 발등을 차면은 이렇게 하고 그냥 발등을 틀어주면은 일로 와요.
절로 갈 것 같은데요.
일로 와요. 그러니까 발등차기 할 때 정면을 못 차고 자꾸 왼쪽 차는 이유가 이런 이유인데, 이제는 이렇게 해놓고 발등을 차면 절로 가는데, 다리를 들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네.
들라면 사람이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넘어차기 찰 때 이런 식으로 빗맞고 자꾸 저쪽을 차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우리가 이 상태에서 발등을 이렇게 찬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각도를 유지를 하려면은 이 상태로 유지가 돼야 돼요. 손 짚을 때.
네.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가. 아,
어때요? 정확히 보이죠?
음. 네.
자, 지금 차면은 가운데로 가야 안 가요?
갈 것 같은데?
그죠?
네.
근데 여기서 자, 지금 차면 어디로 갈까요?
아,
그렇지, 이제 보이지? 이제 보이는 거야.
네.
원리가 이해가 확 되죠? 그래서 넘어차기도 마구잡이로 배우면 안 되는 거야.
네.
정확한 이론적으로 알고, 그러면 내 몸이 공이 절로 갔다면, 아, 이렇게 되는구나.
네.
그럼 우리 회원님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그렇지, 그렇게 가면은 자, 느낌 봐봐요. 오른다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사이드로 돌아오겠지. 이렇게.
네.
가볼까요? 시작. 그렇지. 지금 건드렸지만 방향은 센터로 잘 갔어요.
네.
한 번 더 다시. 이번에 세게 보세요. 시작. 다시 멀었어. 이건 멀어서 그래. 예. 우리가 발등차기 했잖아요.
네.
발등차기를 밑에 한번 신용 한번 해보세요. 밑으로 시작. 아니지, 아니, 엉덩이가 붙으면 안 돼. 발등차기 해봐요. 발등차기를. 시작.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다시, 다시. 발등차기를 하려고 하는데 왜 자꾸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발등차기 시작. 지금 봐봐요. 이렇게 해서 센터로 갔단 말이야. 이 발등차기 스윙 궤도 플러스 손만 짚으면 되는 거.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절로 가니까 약간 이렇게 넘어지는 브릿지 동작이 필요한 거예요. 여기서 이 동작이 필요한 거예요. 이 동작이. 그러면은 낮은 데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일단은 이거를 기본적으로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점프 뛰면서 이렇게 치는 건 두 번째. 그래서 점프를 안 뛰더라도 손을 짚고 이쪽에서 저렇게 가는 걸 매트를 이렇게 높게 해서 하는 게 먼저다. 알겠죠? 해볼까요? 그렇지. 다시. 이게 반동이 없으면 안 돼요. 봐봐요. 손을 아니 하지 마세요. 고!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다시. 고!
안 되지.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누워야 돼요. 눈으로 공을 봐야 되고. 자, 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어이구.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시작. 오, 나쁘지 않은데? 오, 나쁘지 않은데요? 공 보고.
아, 이게 이렇게 가야 된다, 이게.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하면 다리가 이쪽으로 가죠.
똑같이.
이쪽으로 가죠.
아, 아,
시작. 다리가 좀 안 올라와서 그렇지.
아, 아, 하나 하네.
할만하죠? 할만해요. 좀 높게.
무섭지 않구나.
낮은 자세에서 얘는 하고 얘는 높이 올리는 거야.
아,
시작.
어,
오케이. 스윙 스피드 봐봐. 혼자 할 수 있겠어요?
됐다. 해볼게.
낮게. 오케이.
오,
오! 일단 나 손 짚고 찼잖아. 손목 아프고 뭐 안 다치죠?
예.
오케이. 낮은 자세에서 낮게. 오호! 재능 있는데요?
오케이.
점프까지 살짝 뛰는데? <laughs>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더 일로 나와요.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오른 왼발 열고, 좀 열고. 그렇지, 그렇지. 낮은 데서. 오케이. 일단은 이렇게 차요. 두 분 다.
아우!
그래서 우리 거우동 같은 경우도 많이 걸었단 말이에요. 아까 막 뒤로 뛰더만.
생각이 손이 덜 아프네.
덜 아프죠? 그래서 스윙이 잘 넘어가면 덜 아프고, 만약에 했는데 스윙이 안 넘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에 힘이 다 가는 거예요.
꺾이면,
그래서 브릿지를 해서 이게 손, 원리가 여기서 오른발을 쭉 넘겨주면은 이 손에 무게가 덜 가요. 그거를 연습 동작으로 하면 돼요. 배 내밀고, 배 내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상태 넘어갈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한번 해보세요. 짚고 할 수 있으면 더 좋아. 거기서 오른발 확 반동 주고 몸에 반동 주고.
쉽지 않겠네.
예. 어? 이제 쳐드릴게요.
아, 이게 올라야 되네.
자, 갑니다.
어.
시작. 쉽지 않죠? 네.
오.
그렇게 한번 하고 계세요.
네.
오, 잘 뜬다. 떨죠? 이게 왜 떠냐면은 좋은 거예요. 이렇게 딱 잘 돌아올 수 있는 느낌을 만들려고 하는. 오케이. 너무 잘 쏴. 뒷다리는 이렇게 와요. 하나,
아,
시.
아이고.
발목이 힘이 없어. 어디에 힘 줘야 될까? 여기, 여기,
오, 이거는 정타인 것 같다.
나와요. 고, 고, 잡아봐요. 아들. 다시.